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네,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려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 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네, 오늘 마태복음에서는 총 다섯 편의 예수님의 설교가 나옵니다. 우리가 산상수훈이라고 부르는 오 장부터 칠 장까지가 그 첫 번째 설교인데, 예수님은 산상수훈을 통해서 당시 사람들의 가치관을 전복시키는 그러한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먼저 정말 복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팔복에 관한 말씀을 하시면서 모인 사람들의 영혼을 뒤흔들고 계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복되다고 하십니다. 애통하는 사람이 청승맞고 불쌍한 것이 아니라 복되다고 말씀하십니다. 온유한 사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긍휼히 여기는 사람, 마음이 청결한 사람, 그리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이 복과 연결됩니다. 당시 사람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닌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기사와 표적이 사람들의 구미와 딱 떨어져 맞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능력 행함이야말로 사람들이 지향하는 바와 일치했습니다.
이 시대의 가치관이 성공과 번영에 맞춰져 있는 것처럼 메시아가 행하는 표적과 기사는 당시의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런 시대의 분위기 속에서 산상수훈의 말씀은 분명 시대상과 차별되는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정체성과 역할을 소금과 빛에 비유하여서 말씀하십니다. 또 당시 종교 지도자들 비난과 달리 자신이 율법을 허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율법을 성취시키고 완성시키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팔복에 연이어서 계속 의의 말씀을 무리들에게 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규정하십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세상은 부패하기 쉽고 짙은 어둠과도 같습니다. 중립지대라는 것은 여러분 없습니다. 인간의 본성은 가만히 두면 반드시 악으로 기울고 치닫기 마련입니다. 세상은 힘을 쫓아가고 그런 세상에 그늘진 곳은 항상 있기 마련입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산 위에 모인 사람들의 대부분, 대부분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주로 병들고 힘없고 가진 것 없는 그늘진 지대에 있는 그늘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이적과 기사가 절실히 필요한 사람들이었고 그런 것을 경험해야 그들의 살림살이가 좀 나아질 수 있는 그런 부류들이었습니다. 세상을 위해 무언가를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들을 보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소금은 성질이 그 자체가 짠맛을 내는 것입니다. 소금이 녹아서 녹으면 부패를 막는 것, 부패를 막습니다. 부패를 막아버립니다. 그것이 여러분 소금의 성질입니다. 놔두면 자연히 부패할 수밖에 없는 세상을 하나님 나라다운 모습으로 유지하고 보존하는 적극적인 역할을 예수님은 이 보잘것없는 이 그늘진 지대에 있는 그 사람들을 보고 지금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다. 또 그 역할을 부여하고 있고 계신 것입니다. 듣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도 충격적인 이야기였을 것입니다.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해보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매사에 아 내가 내가 어떻게 그런 일을 해? 나는 거진데, 나는 집도 없고 남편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인데, 나는 병들고 귀신 들었는데 어떻게 내가 세상의 소금이야? 이렇게 생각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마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있었, 있을지도 모릅니다. 또 예수님은 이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짙은 어둠이 드리워진 세상을 비추는 빛이 바로 너희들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을 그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등불을 말 아래 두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것처럼 그것이 아무리 미약한 호롱불 같다고 할지라도 어둠 속에서는 그 빛의 존재를 모를 사람이 없고 어둠을 몰아내고 세상을 밝히기 마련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가난하고 병들고 늘 애통하고 미약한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빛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존재 자체가 여러분 그런 것입니다. 교회에서 거짓말이 진짜처럼 말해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빛과 소금처럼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쳐야 된다. 그런 영향력을 미치려면 권한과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 자리에 앉아야 한다. 그러려면 좋은 학교가 좋은 학교로 나와야 하고, 그래서 사회의 요소 요소의 포지션을 맡아두고 있어야 된다. 여러분 그럴싸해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건 모두 거짓말입니다. 예수님은 한 번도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 예수님 자신도 세상을 바꾸려면 힘을 가져야지 않겠나는 마귀의 논리를 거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정말로 예수님의 제자인 사람들은 그 존재 자체에 이미 세상을 변혁시키고 하나님 나라를 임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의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빛을 비추는 우리의 모습과 누구와 연결되고 있습니까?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과 연결돼 있으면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해 세상을 보존시키고 세상을 비추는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힘으로 하는 단순한 윤리적인 행위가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연결될 때 우리의 지위와 조건과 능력에 상관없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존재의 무게감으로 이 땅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행이 아무리 크고 효율적일지라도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에 의해 기인한 것이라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습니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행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그분과 연결을 도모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가능성 없는 그런 사람들이 하늘 아버지를 통해 세상의 소금, 세상의 빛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 애통하는 사람들과 같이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팔복의 조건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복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는 예수님은, 예수님은 스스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세상의 빛되는 우리 존재와 역할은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옵니다. 스스로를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하시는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일을, 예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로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예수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몸속에 그분의 피가 흐르는 우리도 세상의 빛입니다. 우리의 자질과 우리의 가진 것 때문이 아니라 나를 구속하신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율법에 그렇게 철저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의보다 우리가 무슨 방법으로 무슨 방법으로 더 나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공의로 의로울 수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자질로 세상의 소금, 세상의 빛이 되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의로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마찬가지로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율법과 선지자로 대변되는 구약 성경이 예수님이 오심으로 성취되고 완전해졌습니다. 우리가 말씀이시요 말씀의 온전한 성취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도로 말미암는 의를 입지 않고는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처럼 아무리 폼나는 종교 생활을 할지라도 그저 여러분 죽은 자일 뿐입니다. 죽으면 그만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지금 모습을 돌아보면 세상의 소금과 세상의 빛이라는 주님의 말씀은 나에게 너무나 먼, 먼 것처럼 느껴집니다. 매번 세상에서 넘어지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소금과 빛은커녕 실망과 좌절로 스스로를 밟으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것으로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매번, 매번 하나님과 스스로에게 실망하게 됩니다. 그런 시도는 매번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왜 세상의 빛이 될 수 있습니까? 빛 대신 예수님께 우리가 붙어 있기 때문입니다. 의롭지 않은 우리가 어떻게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나은 의로 당당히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까? 내 의가 아니라 말씀을 철저히 순종하시고 성취하신 예수님의 의를 옷 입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꼭 붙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삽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부끄럽지 않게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 옆에 딱 붙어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께 밀착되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빛, 세상의 소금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왕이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친히 먼저 스스로를 녹여 소금이 되시고 스스로를 태워 빛이 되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이 세상은 여전히 크고 두려운 곳입니다. 그러나 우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신 주님이 계시기에, 그리고 강한 발로 우리를 향해 손을 내미시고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에 감히 용기를 내어 보려고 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드리오니 좌정하셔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세상이 두렵고 피, 두렵다고 피하거나 은둔하는 우리의 오늘이 아니라 그 능력의 팔을 의지하여 이 세상의 소금과 이 세상의 빛으로 사는 하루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 옆에 붙어 있사오니 주님 우리에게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그리고 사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사랑과 자비에 충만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과 예수님이 말씀하신 세상의 소금, 세상의 빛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 옆에, 하나님 옆에 꼭 붙게 해달라고, 붙어 있게 해달라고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신 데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